여러분, 이거 아세요? 여기 미국 메릴랜드 대학교에서 발표한 수많은 논문 중에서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아주 독특한 제목을 가진 논문 하나가 존재합니다. 바로 투명 망토 만들기라는 제목의 논문이죠. 고도로 발전한 과학은 마법과 구별할 수 없다는 과거 SF 소설의 거장 아서 C 클라크의 명언처럼 현대 과학기술을 통해 드디어 영화나 게임에서만 보던 투명화 기술을 실제로 구현하기라도 한 것일까요? 논문을 발표한 교수와 학생들이 만들어낸 투명 망토의 정체는 바로, 아니 잠깐만, 이게 무슨 투명 망토요? 그냥 이상한 그림이 인쇄된 스웨터가 전부인데 항상 이런 걸 입고 캠퍼스를 돌아다니면 폐알못으로 낙인 찍혀서 존재감 자체가 투명인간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지만서도, 하지만 이것은 실제로 작동하는 투명 망토입니다. 단 인간이 아니라 사람처럼 학습하는 기계, 인공지능 AI에게 통하는 투명 망토라 이거죠. 우리의 눈엔 그저 옷을 펼쳤다 접는 걸로 보이지만 사람의 형태와 움직임을 감지하는 AI의 모니터엔
내가 없어져 볼게.
목표를 포착했다.
하나, 둘, 셋, 얍!
마치 투명 망토가 펼쳐진 듯 아예 인식 자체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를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일반적으로 이미지 인식에 사용되는 AI는 머신러닝, 즉 기계학습을 통해 사물을 인식하고 구별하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러나 약간의 변조된 이미지를 노출시키는 것만으로 의도적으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만들 수 있죠. 과거 2018년 구글 리서치 그룹에서도 이런 이미지 인식 인공지능의 알고리즘을 오작동시키는 한 특이한 그림을 공개했는데, 적대적 패치라 불리는 이 추상화를 그려놓은 듯한 그림을 이미지에 넣자 이미지 인식 앱은 바나나를 거의 100%에 가까운 확률로 토스터로 인식하는 결과를 출력했죠. 사람의 눈이라면 절대 하지 않을 실수이지만 입력되는 정보를 방대한 데이터와 사람이 볼 수 없는 사소한 노이즈까지 분석할 수 있는 AI이기 때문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AI의 맹점을 공격하는 행위를 일명 적대적 공격이라 부르는데, 이런 공격에는 앞서 설명해드린 이미지를 변조해 AI의 오류를 이끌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유형이 존재합니다. AI가 학습하는 과정에서 잘못된 정보를 주입해 시스템 자체를 손상시킨다든지, 아니면 AI가 만들어낸 결과값을 역으로 추출해 기능적으로 유사한 모델을 구현하거나 암호를 얻어내는 등 AI의 발전과 함께 이런 취약한 부분을 공격하는 방법 역시 나날이 진화하고 있죠. 하지만 이런 AI에 대한 적대적 공격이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얼굴 사진이나 개인의 이력과 같은 정보를 AI 인식 기술을 도입한 CCTV를 통해 모두를 감시하는 세상에서 개인을 보호할 수 있는 수단이자 사람의 움직임을 인식하는 무인 드론의 공격을 방지하는 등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죠.
이처럼 마치 인간처럼 생각하고 학습하는 능력을 갖춘 기계 인공지능 AI의 이야기는 과거엔 그저 공상과학에서나 구현이 가능한 개념으로 여겨졌지만 현재는 이 AI가 없는 삶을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우리 생활에 아주 밀접하게 관여하고 있습니다. 굳이 마블 영화 속에 등장하는 만능 AI 집사 자비스와 같은 거창한 모습이 아니더라도 하루에도 수없이 우리에게 날아오는 악성 스팸 메일들을 막아주며 영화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우리가 자주 보는 영화가 무엇인지를 분석해 취향에 맞는 영화를 추천해준다거나 마치 나에게만 쌀쌀맞은 여자 사람 친구를 그대로 모방하는 등 이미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AI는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으며 더욱 우리가 사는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줄 미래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학습을 하는 AI 발전 속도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더욱 가속화되고 있는데, 이런 AI에 관한 좀 더 다양한 지식을 배우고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고용노동부와 IT교육 전문기관 에티버스 러닝에서 함께 준비한 디지털 핵심 실무인재 양성과정을 소개해드립니다. 단순한 이론이 아닌 취업을 고려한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과정에 따라 파이썬, 머신러닝, 딥러닝, 컴퓨터 비전과 자연어 학습 및 국내 IT 국비 지원 교육기관 중 유일하게 보유하고 있는 버추얼 스튜디오에서 언리얼 엔진을 활용하여 직접 메타버스 플랫폼을 제작해 현업 수준의 실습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10년 이상 현업에 종사한 강사진이 직접 멘토링을 진행하고 있으며 현업과 최대로 유사한 실습 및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제공해드릴 뿐만 아니라 본인에게 맞는 분야로 진로를 선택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3천여 개 파트너사와 함께 연계해 실시하는 취업 서포트를 통해 무려 취업률 70%를 달성한 에티버스 러닝의 많은 수료생들이 개발자의 꿈을 이뤄냈으며 이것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교육비는 전액 무료, 월 최대 31만 6천원을 지원해드리며 만약 미래의 AI 산업에 관심을 두고 진로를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